우리 기독교는 십자가가 중심이거든요. 십자가가 중심이란 말은 다른 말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새롭게 일어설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항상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우리 모든 종교는 죽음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살아서 좋아지는 것. 내가 그걸 믿어서 내 상황과 내 환경이 좋아지고 내가 복받는 것을 좋아하지 내가 죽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어떤 종교도 그래요. 근데 기독교만이 죽음을 중심으로 하며 말씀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말씀을 깨달으면서 좋은 말씀은 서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는 좋은 말씀을 내가 받고 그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만족을 하는데, 하나님은 네가 그렇게 좋은 말씀을 하는 것만큼 네가 죽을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말씀 듣는 것도 좋아하고 또 거기에서 좀 더 한 걸음 나가면 내가 깨달은 말씀을 다른 사람한테 전하는 걸로 우리가 만족하고 좋아하고, 또 내가 전함으로 통해서 그 사람이 또 새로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엄청 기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래, 네가 그렇게 좋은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 말씀대로 네가 죽냐 그 말이에요. 이게 기독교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베드로와 예수님이 나누는 말씀인데 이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열심히 일한다고 하여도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내가 가치를 알지 못하고 거기에 미치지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왜 우리도 오늘 여기 본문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했는데, 왜냐하면 죽음도 주님이 먼저 죽으셨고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를 얻었잖아요. 그래서 나도 그 주님 가신 길로 나도 나를 내려놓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일을 할 때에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여도 내가 예수님 한 분의 죽으심, 우리 모두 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복음 전하고 말씀 전하고 뭐, 뭐 수많은 목사들이 있잖아요. 저 역시도 목사고 수많은 목사들이 이 말씀을 증거하고 또 수많은 성도들이 그 말씀을 또 가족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려고 하잖아요. 그 많은 수고와 노력과 헌신과 찬양이 예수님 한 분의 죽으심에 비교할 수 없어요. 예수님 한 분의 죽으심의 가치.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내가 이렇게 봉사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당신을 찬양했고 내가 이렇게 당신을 다른 사람에게 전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있음으로 통해서 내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그와 함께 걸어가려고 하지만 우리 안에는 예수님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하진 않거든요. 왜? 사람들과 대화하면서도 우리가 꺼리는 것은, 두려워한 마음이 있는 것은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생각을 할까? 저 사람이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저 사람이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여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말씀도 못 증거하잖아요. 심지어 가족에게도 말 못하잖아요. 제가 한 번씩 우리가 벌써 가정이 교회로 선포된 것이 지금 사월하고 셋째 주거든요. 그러면 거의 사 개월이 되어 가는데 가족들한테 당당하게 우리 가정은 이런 교회로 선포했다. 이렇게 되기 위하여 우리 서로 함께 노력하며 기도하며 나가야 되겠다고. 그러면서 내가 먼저 그들을 향하여 죽어주는 모습을 우리가 하잖아요. 제가 물어보니까 아직 가족들한테 다 전하지도 않았어. 그게 뭐예요? 우리 아직까지 두려운 거죠. 두려워서 선포. 이 아름답고 이 놀랍고 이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기를 원하면서도 말 못해. 왜 말 못하고 있냐는 거예요. 왜? 우리 왜 말 못하고 있냐는 거예요. 이 안에 두려움이 쫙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우리의 관심사는 내가 죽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살아나기 위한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우리 가정이 뭐 엄청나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좋아지고 유익이 되고 그 그렇게 되면 말 안 할 수가 없어요. 막 좋은 이야기 날 거 아니에요. 돈을 막 엄청 많이 갑자기 벌었다, 그 말 안 하겠어요? 내가 갑자기 막 지위가 높아졌다, 말 안 하겠어요? 내가 뭘 했는데 사람들한테 엄청 칭찬받고 상을 받았다, 말 안 하겠냐고요. 우리 안에는 살려고 하는 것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기독교의 중심은 죽음으로 십자가의 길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살고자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함으로 통해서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를 치고 잘했다고 하는 칭찬받고 싶지, 내가 죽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죽음의 이야기에 사람들은 귀담아 듣지 않고 재미있게 사는 이야기, 잘 먹고 잘 사는 이야기, 세상에서 어떤 게, 야, 저 사람 저렇게 해가지고 저 사람 저렇게 성공했대 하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나의 삶에 있어서 뭔가 아기자기하게 신나는 이야기들을 하지, 내가 예수 말씀 안에서 내가 얼마나 나를 내려놓고 죽음으로 달려가기 위하여 오늘 내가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한다니까요. 이 가족들에게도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없죠. 그죠? 네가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너가 이렇게 하면 너에게 유익이 될 거야. 네가 이렇게 하면 네 삶에 평안이 있을 거야. 이런 이야기는 한다니까요. 그거는 듣기 좋거든. 아기자기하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지, 우리가 죄인의 모습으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이끌어내고 살려내고 새로운 삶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길이 있단다. 그것 이야기는 못한다니까요. 왜? 나 자신도 재미있고 아기자기하고 살아가는 아주 살맛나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지, 내 자신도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난 철저히 죽음으로 달려가야 된다 인식조차도 안 하는 거죠. 우리도 다 평안해지려고 다 먹고 살기 넉넉해지는 이야기는 해도 말씀 안에서 나를 내려놓는 것은 하지 않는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딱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주님 앞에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여기 보니까 베드로가 내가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죽음에 대한 자기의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목숨 버려서 주님 가는 길 같이 가겠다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무엇을 믿고 있고 나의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보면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이 나오잖아요. 나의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면 그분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어, 닮아가려고 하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닮으라고 하지 않아요. 예수를 먹으라 했잖아요. 그의 살과 피를 먹으라.
그 뭐냐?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 되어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닮아가려고 하지 않아도 내가 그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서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면 어떻게 내 삶이 그냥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 길로 가요. 왜냐하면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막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이거 안 해도 돼요. 우리 내가 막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 근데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됨, 어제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이 이들의 영생의 삶을 위하여 하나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예수 안에 들어가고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고 연합되면 내가 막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내 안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상상을 초월한 일들을 하게 된다. 근데 그게 어렵지 않아. 아주 쉬워. 근데 하나님 말씀을 예수와 하나 돼서 그러면 아주 쉬운데 어느 날 예수 밖에 나와서 나의 중심으로 딱 되면 어려운 거예요. 또 내가 미쳤어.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삶과 예수 밖에서 내가 예수를 닮으려고 하는 삶은 차원이 달라요. 근데 우리 기독교도 교회에서도 예수 닮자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 예수 닮아라 안 해요. 예수와 하나 되고 연합돼요. 예수와 하나 되고 연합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요? 나의 기질이 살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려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사실은 입으로는 예수 닮고 싶고 예수와 함께 가고 싶은데 나를 내려놓지 못한다는 것은 이 거짓이고 위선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이 하셨거든요. 근데 오늘 이 이제 베드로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당신과 함께 죽기까지 내 목숨을 버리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재미있죠. 음, 여기 보니까 나는 당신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하고 충성을 맹세했는데 예수님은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 그의 어리석음, 그의 무지함, 그의 위선적이고 그의 거짓된 것을 그대로 폭로하시잖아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왜 환경에 이 어려운 일들이 있냐? 나의 거짓되고 위선된 것을 하나님 지금 폭로하는 거예요. 입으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인데 실제로는 자기 사랑이잖아요. 내 안전, 내 평안, 내 잘되고 내가 박수받고 내가 높아지기 위하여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이 거짓 폭로하는, 처절하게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알았더니 나를 사랑하고 있었네요. 나 만족, 내 만족으로 우리가 살잖아요. 그 주님이 이야기하면서 그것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어, 부인할 거다, 너 나를 버릴 거야, 이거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게 왜냐하면 내가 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면서 가겠습니다 하는 이 베드로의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알고 그 가치를 내가 누리고 싶다는 거죠. 우리가 목숨 바쳐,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다 바쳐 하는 거는 그 이상의 좋은 것, 그걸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근데 봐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딱 잡혀서 이제 신문 받고 아직 죽지도 않았어. 십자가에 박히고 신문 받고 있을 때에 베드로 어떻게 해요? 상상을 초월하는, 나는 예수와 함께 죽기까지 하겠다고 했지만은 그것이 철저한 자기 사랑, 자기를 위한 거였지 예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딱 부인하잖아요. 나 저 사람 몰라. 자기한테 위기가 다가오고 자기한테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이 오니까 예수 딱 부인하잖아요. 이게 우리를 주를 사랑한다는 현실이에요. 이게 우리가 내가 당신을 향하여 목숨을 버리겠다고 큰 소리 치는 현실이에요. 자기 위기가 오면 예수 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삶 속의 모습을 봐보세요. 어떤 상황인데 죽으면 죽으리라고 말씀 붙들고 딱 차고 나가는가? 그러지 않다니까요. 환경과 형편과 타협하면서 내 안일과 내 편안함과 나의 안전을 위하여 우리가 결단하고 행동하지 죽으면 죽으리라고 예수와 함께 딱 죽어버리지 않는다니까요. 안 죽어. 우리는 살아갈 일을 생각해. 아기자기하게. 세 번을 부인했다는 것은 완전하게 부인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이번 주와 함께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하고 충성을 고백하지만은 내 내심은 철저하게 나한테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오고 이거는 아니지요. 내가 당신 따랐는 거, 우리가 그러잖아요. 제자들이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당신을 따랐나이다. 그래서 우리한테 뭐 보상해 줄 거냐 이거잖아요. 제자들도 그 부모들도 당신의 나라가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 우리 아들 좌의정 우의정 당신 우편 좌편 세워달라. 이게 뭐예요? 왜 버리고 왜 따랐냐는 거예요. 자기 높아지기 위해서. 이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얼마나 예수 믿고 어, 크리스찬이라고 우리가 믿음 좋다고 하지만은 우리의 실질적인 믿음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이 아니에요. 말씀이 아니에요. 세상 모든 종교가, 여러분, 과거에 저희 어머니가 예수 믿기 전에 다른 종교를 믿었어요. 다른 종교를 믿었는데 제사 한 번 드린데 돈을 얼마나 드린 줄 아세요? 그분들이 우리 집에 오셔서 예배를, 제사를 드려요. 제사를 드린데 얼마나 많은 돈을 들여서 음식을 마련하고 준비하고 거기에다가 또 돈도 올리드리고 이렇게 한 번 드릴 때 수백만 원 들어가요. 그렇게 제사 드려요. 왜 그렇게 드려요? 우리 좋아지라고. 우리 좋아지라고. 우리 지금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도 이게 기독교가 아니라니까. 우리가 이단 사이비를 욕하는데 잘못됐다는데 나 자신이 복음 안에서 이단 사이비가 아닌가. 이거 하나님 지금 폭로하는 거예요. 폭로. 베드로 수제자잖아요. 제가 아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목숨을 다 바쳐서 내가 교회를 해요 헌신하고 예수 뭐 목사님 따르겠습니다. 제가 딱 노 당신은 이렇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의 내면에 있는 밑바닥을 탁 말하면 다 시험 들어서 다 넘어져. 그래서 제가 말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한마디도 할 수 없어. 다 넘어지니까. 그냥 위하여 기도해주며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지 말할 수 없어. 주님, 왜? 주님은 이미 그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려고 작정하신 분이니까.
말씀하시죠. 이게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내가 아무리 목숨을 바쳐서 당신을 따릅니다, 주, 주를 섬기겠습니다 해도 베드로의 목숨은 하나님 앞에 어떤 목숨이에요? 우리는 내가 목숨 바쳐 당신한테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숨은 이미 하나님 앞에 죽을 목숨이에요. 가치가 없는 목숨이에요. 우리 죽을 목숨 아니에요. 가치 하나도 없어. 이미 죽을 것이 무슨 가치가 있어요? 썩어져서 죽을 흙으로 돌아갈 것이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착각하는 거예요. 내 목숨이 엄청난 줄 알았는데 내 목숨은 이미 예수가 아니면 죽을 목숨이라니까. 이미 심판받을 목숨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는 아무 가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죽는다고 해도 눈 하나 까딱, 세상에서 내가 한 사람 죽는다고 해도 여러분 세상은 눈 하나 까딱 안 해요. 왜? 가치 없어. 근데 베드로는 내가 목숨 바쳐 당신 따르겠습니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다 우리예요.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데, 내가 당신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했는데, 내가 교회를 위하여 어떻게 했는데, 우리 이러잖아요. 하나님 관심 없어요. 왜? 이미 가치 없는 죽을 목숨이니까. 근데 나 혼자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나 혼자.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목숨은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이에요. 내가 아무리 그분보다 먼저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에 우리는 다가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시면서 영원한, 우리는 길게 가면 백 년의 인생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백 세 시대잖아요. 근데 그 백 세도 죽으면 심판을 받는 생명인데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심판이 아니고 심판 주인 생명이잖아요. 창조 주인 생명, 심판 주인 생명하고 우리는 백 세밖에 가지 못하는 생명에다가 이거는 죽고 심판받을 생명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비교가 안 되죠. 예수의 생명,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는 거지, 그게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한번 찾아봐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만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내 사망은, 나의 죽음은 죄고 율법일 뿐이야. 죄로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목숨과 노력과 이걸 얼마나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이건 죄야. 죽을 거야. 네가 아무리 죽음 안에서 죽고자 하고 달려들면서 해도 이거는 사망한 네가 무슨 승리하겠느냐. 이미 죽은 자가 무슨 승리하겠냐니까요. 내가 승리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뿐이야. 이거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착각하고 살았어요. 우리가 기도해도 나 한 사람 좋아지고 내 가정 좋아지고 내 가족 좋아지고 이거 놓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잖아요. 가치 없는 것. 그 아무리 수고하고 잘 살도 백세면 다 허물어지고 흙으로 돌아가는 것. 내 것이 아닌 것. 이거 가지고 우리가 막 열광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여러분, 제가 아이를 키워보고 주변의 사람들을 거의 다 이래 볼 때 초등학교 때 막 공부 잘했다고 부모들이 막 칭찬하고 좋아하고 그 아이를 높이고 막 뭘 잘하고 자랑하잖아요. 초등학교 때 잘하는 거 별거 아니에요. 초등학교 그렇게 잘하는데 중학교 가서 고등학교 가서 더 떨어지고 대학 가서는 비교해 보니까 우리 아이보다 훨씬 잘하는 애 많고 대학을 졸업하고도 세상으로 나가보니까 엄청난 일들이 있는 걸 알잖아요. 근데 우리는 초등학교 수준에 머물러. 초등학교 잘했다고 우리 아이가 천재인 줄 알고 그 하나님 불쌍, 그 초등학교 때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초등학교 공부는 부모 공부예요. 근데 그걸 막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너머에 중고등학교 과정이 있고 대학의 과정이 있고 대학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인생의 과정 속에서 세계를 딱 볼 때 우리는 그냥 점이잖아요. 점. 출발해, 출발해, 출발. 시작도 안 해서 출발하려고 이렇게 있는 것. 이걸 우리는 자랑하는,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위하여 주께서 십자가를 딱 지시고 그 주의 가치, 보혈의 가치, 십자가의 가치, 영원한 생명이 창조주고 심판주가, 우리는 심판받을 자, 심판주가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죽어주신 그 은혜, 그 크신 사랑, 그걸 다 가지고 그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갈 바를 모르잖아요. 나는 내 수준밖에 안 돼 있으니까 갈 바를 몰라 하니 내가 어떻게 예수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뭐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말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말씀으로 살아야구나. 말씀으로 딱 살면 내가 하나도 안 힘들어. 왜 예수님께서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 했잖아요. 왜 가볍고 쉬울까? 우리는 힘들어 죽겠는데, 말씀대로 살라기 힘들어 죽겠는데 왜 예수님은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 했어요? 이미 완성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숟가락만 얹으면 다 밥을 다 지어서 만들어 놓고 가서 먹기만 하면 돼. 식사를 준비하는 게 힘들어요? 먹는 게 힘들어요? 예수께서 다 준비하셔서 만들었고 완성하신 데다가 나는 그 예수와 함께 뜻 가서 즐기고 먹기만 하면 돼. 그래서 쉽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어렵나? 예수 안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내가 밖에서 그걸 끌고 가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예수 안에 들어가. 그래서 우리 주님이 네가 아무리 수고해도 사망아 네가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네가 아무리 수고해도 승리할 수 없고 가치 없는 거야. 주께서 다 하셨음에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주님이 다 만들어 주신 거에 나는 그냥 따라만 가면 돼. 이게 지금 주님보다 앞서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문제 앞에 딱 있으면 막 자기 생각으로 막 문제를 풀려고 막, 기도보다 앞서지 말고, 기도했다고 내 생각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의 뜻을 따라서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기도하고 내 뜻대로 해. 그, 그게 뭐예요? 그냥 주님 앞에 통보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부간의 대화 중에서 일 다 저질러 놔놓고 통보하는 거하고 함께 의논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다르잖아요. 그죠? 우린 다 통보해, 통보. 내 이렇게 할 거야. 당신 쫓아와. 내 이렇게 할 거야. 당신 따라와. 그 습관이 우리한테 있으니까 주님 앞에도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나 통보해. 나 이런 이런 일 있고 이런 일이 이렇게 하려니 당신 도와주세요. 이렇게 통보해요.
주님보다 앞서지 말라는 거는 그 사건 속에서 주님 앞에 딱 와서 기도하는데 기도 속에서 뭐예요? 나의 계획, 나의 생각을 쫙 내려놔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느냐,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느냐, 주님 밖에서 내가 가려고 하는 이 차이가 엄청나다니까요. 주님 안에 들어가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에서 우리가 내 생명, 내 목숨보다, 내가 목숨을 바친다지만 목숨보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승리하고 내가 이기고 나간다는 걸 딱 알고, 내 생명이 먼저가 아니고 예수님이 먼저 자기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고 그 생명에 힘입어서 걸어가는 자 되기를 축원드립니다.